현대 농업의 주요 관심사는 적절한 병해충 방제를 통한 안정적 작물 생산과 함께 작물의 수확 시기를 적절히 조절하여 고품질 농산물을 생산하며 노동력 수요를 최소화할 수 있는 재배기술 개발과 이에 맞춘 농약 공급에 있습니다. 특히 이를 위해 작물의 생장 조절을 통한 수확 시기 조절에는 다양한 생장 조절제가 개발되어 활용되고 있으며, 최근까지 알려진 식물 생장 조절 물질로는 식물 호르몬에서 유래한 옥신사이토키닌과 지베렐린, 앱시스산과 식물 생장 호르몬의 생합성 혹은 작용점을 교란하는 물질로 알려진 안시미돌, 플루프리미돌과 트리아졸계 성분인 파클로부트라졸, 유니코나졸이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호르몬계 물질과 호르몬 교란 물질을 통한 재배 시 작물의 다양한 생리 장애 문제를 초래하여 현장 적용에는 많은 제약이 따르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식물 호르몬 관련 생장 조절제가 아닌 식물 에센셜 오일에서 유래한 제라니올 등이 알려진 바 있지만 여전히 현장 수요를 대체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경상국립대학교 연구팀은 식물세포벽 구성 성분인 펙틴의 유연성을 조절하는 펙틴 에스테라제의 활성을 억제함으로써 식물 생장을 억제하는 조성물을 개발하였습니다. 개발된 조성물의 핵심 화학 구조는 다음과 같으며 그 예시 물질은 페닐에프린 등이 있습니다. 개발된 물질을 활용한 식물 생장 억제 효과는 실시예 일로 설명이 가능합니다. 또한 아릴에탄올아민 조성물은 종자의 발아에는 영향을 미치지 않음을 확인하였습니다. 개발된 조성물을 활용하면 수확기 작물의 과도한 생장을 억제하여 작물의 적정 수확 시기를 조절할 수 있으며 여러 문헌에서 보고된 것과 같이 PME 억제를 통해 식물의 병 저항성 증진 효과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우리나라와 같은 선진국의 경우 병해충 방제용 농약 시장은 정체기에 접어들었으나 생장 조절 물질은 고품질 농산물 생산, 신선 채소류의 출하 시기 조절을 통한 적정 가격 확보의 필요성이 증가함에 따라 그 수요는 매년 꾸준히 증가하고 있어서 식물 생장 조절 물질 조성물 시장의 중요성이 매우 높다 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사업화가 가능한 기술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